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오늘은 이제 1월 13일, 지난주 금요일에 좀 강한 시세를 줬던 인공지능 관련주와 주도주까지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중 정책 모멘텀을 좀 확보하면서 좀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제 그 산업통상자원부가 이제 산업혁신의 이제 중심을 인공지능으로 하겠다 하면서 쭉 관련 내용들을 좀 발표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표현을 산업 AI 내재화 전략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우선 첫 번째가 이제 그 산업통상자원부가 이제 국내 활용 기업의 이제 비중 확대를 이제 목표로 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제 현재는 이제 1%대였는데 이제 2030년까지 이제 30%대까지 확대를 이제 하려고 하고 있고, 자, 그리고 또 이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AI 기술 보유한 공급 기업도 이제 100개 이상까지 좀 육성을 하겠다라고 좀 말을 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제 올해는 5개 프로젝트에 이제 10억 원씩 지원을 하고, 이제 내년 또 신규 예산 추가 확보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산업 AI 교육센터 운영 통해서 연간 400명 인재 양성도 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자금 그 조달을 위해서 이제 4천억 원 규모 산업 DX 펀드 조정으로 이제 중소 중견기업을 이제 지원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이런 그 조금 생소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인공지능, 인공지능 AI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예를 들면은 이번 협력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지금 현재 수준은 예를 들어서 이제 신차를 생산 그 라인 구축할 때 이제 필요한 시간이 거의 한 달인데, 근데 이거를 이런 내재화 전략을 통해서 인공지능 좀 추가 그 성장 시 48시간으로 이제 단축이 가능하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산업의 혁신의 핵심을 이제 그 산업 AI로 이제 목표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발표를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1차 요 그 정부 정책 모멘텀 전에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이 있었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 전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챗GPT 개발사인 오픈AI에 여기 지금 투자한다는 요 소식으로 해서 이제 관련주가 1차 시세가 한번 나온 그 상황이었습니다. 그 후에 또 정부 정책까지 나오면서 이제 추가 탄력성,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책 모멘텀이죠. 정책 모멘텀, 투자 모멘텀 이런 것들로 해서 지금 탄력성을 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AI의 AI에 100억 달러 투자를 이제 고려하겠다. 아직 그 성사된 건 아니고요. 하지만 지금 이런 계획들은 마이크로소프트 네, 그 투자 중에서 사상 최대 규모이긴 합니다. 이제 이미 이제 19년 10억 달러 정도 이제 투자 후에 이제 양사가 이제 협력을 진행 중에 있는데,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고급 AI 도구, 검색 엔진, 뭐 또 각종 앱에 적용하면서 이제 기존에 이쪽에는 이제 구글이 오타네요. 네, 구글이 좀 우위를 두고 있었는데 좀 역전까지도 이제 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를 통해서 역시 또 좀 생소한 개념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좀 이런 개념 정리까지도 한번 좀 적어놨습니다. 이제 생성테크가 이제 일상 속으로 이제 들어오는 건데, 이제 생성테크라 하면 이제 글, 문장, 오디오, 이미지 같은 기존 데이터를 활용해서 유사한 컨텐츠를 또 새롭게 만들어내는 생성 인공지능과 또 이것들을 활용하는 기술을 전반적으로 이제 일컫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여기 오픈AI 여기 투자 이슈, 네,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의 산업 AI 내재화, 네, 이런 전략으로 인해 전략 정책으로 인해서 좀 시세가 나왔고요. 좀 더 이제 부연 설명을 해보면 이제 챗GPT, 그러니까 AI 챗봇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GPT는 이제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인데 이제 생성적 사전학습 변환기, 네, 이렇게 읽었습니다. 네, 기존에는 이제 단순한 질문에 이제 제한된 대답만 했었는데, 이제 지금 보시면은 요 챗 GPT는 인간의 질문에 좀 논리적이고 뭐 또 상세하게 뭐 답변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좀 발전이 된 거죠. 그래서 오픈 AI가 이제 작년 새로운 언어 모델, 네, 챗 GPT를 개발했는데, 이제 출시 5일 만에 이제 사용자가 100만 명까지도 네, 돌파하는 네, 그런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평가는 좀 상반된 네, 평가가 진행 중인데, 일단 기이할 정도로 잘 작성된 네, 인간적인 답변을 내놓고, 네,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특히 이제 그 수업 공간에서 이제 과제에 대해서 이제 그 할 때는 이걸 통해서 그냥 모두 답만 써내는 거죠. 과정을 생략한 채 이제 완성품으로 점프하는 것, 또 학생들이 사고하는 방법을 이제 완전히 이제 잃어버릴 수 있다. 이렇게 좀 부정적인 평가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제2의 헤밍웨이로 키울 목적이 아니라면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향상시키는 뭐 또 다른 교육 도구로 저희가 활용할 수 있겠다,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또 평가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 챗 GPT에 관계된 또 이슈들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뭐냐면 이제 순차 기존 네, 그 반도체 최근 그 CES 2030에서도 이제 이런 것들이 이슈였었는데요. 기존 반도체는 이제 순차적 처리인데, 네, AI 반도체는 역시 동시 네, 병렬 처리가 가능하고, 이미 이제 그 인공지능을 활용한 이제 IT 서비스 네, 사례들 쭉 뭐 이런 것들까지 이제 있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고, 지수도 조금 변동성을 좀 축소하고 있는 그 구간이거든요. 근데 중국 reopening 이슈로 해서 지금 글로벌 증시 충격이 그 경기 침체에 관련된 네, 그런 충격이 조금 수렴되고 있긴 합니다. 여기에 지금 최근에 우리 그 뭐 컨텐츠, 네, 화장품 등 중국 소비 관련주를 뿐만이 아니라 뭐 로봇, 그렇죠? 그리고 인공지능, 뭐 신재생까지 하나씩 이렇게 좀 순환매가 돌면서 좀 오히려 지수 대비 1월은 지수 대비 그 섹터별 순환매, 그렇죠? 네, 순환매 매매하기가 좀 더 좋은 네, 공간을 네, 형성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금요일까지 이제 시세가 나온 네, 종목군들에서 네, 지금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는 거가 지금 이 정도입니다. 그렇죠? 네, 솔트룩스, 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뭐 셀바스 AI, 마인즈랩, 네, 코난테크놀로지, 핀텔, 뭐 이노룰스인데 옆에 있는 내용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 이제 기술적으로 한번 네, 접근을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와 네, 마인즈랩 요 두 종목을 이제 금요일 수익 실현을 했고, 지금 이제 추가 네, 그 모멘텀이 이 정도로 이제 형성되어 있고, 네, 그리고 네, 그 추세상에서도 그죠? 네, 1차 네, 그 파동 정도만 나온 위치라서 좀 더 네, 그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선 단기 급등 구간인 건 맞거든요. 특히 여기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와 이제 솔트룩스는 신규 매수는 조금 부담스럽죠, 여러분들. 그죠? 지금 보시면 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지금 저희 상승 3파동이 모두 나온 네, 이런 위치이고, 지금 이제 우리가 공략했던 이런 타점들이 네, 이런 라인이었잖아요. 그래서 한번 단기 시세는 다 왔습니다. 일단 11,000원 라인까지 해서. 그래서 오히려 끝난 건 아니고 이제 눌림목 하루 이틀 사이에 이제 눌림목을 기다려야 네, 되는 그 지금 종목군이 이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이제 솔트룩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코난테크놀로지도 지금 금요일 장중 한번 체크 드린 다음에 바로 좀 시세가 오후에 이쪽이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신고가 랠리거든요. 그래서 역시 얘도 37,500원 전후 밑으로 네, 돌파한 시작점, 네, 단기 눌림목을 줄 때 공략하는 네, 그런 타점들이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이제 후발주자로는 이제 밑에서 올라온 애들이 여기 이노룰스, 네, 그리고 뭐 알체라, 뭐 핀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후속주로 네, 좀 그 단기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관심 가져야 될 거가 여기 보시면 이제 마인즈랩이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선 마인즈랩도 일단 단기 1차 네, 목표가가 와서 지금 이런 구간에서 이제 한번 챙겼으나 아직 열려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2만 원 라인부터 있죠. 네, 2만 원 라인부터 네, 18,500원 사이에서 이제 흐름을 보고, 네, 추가 네, 공략할 후속주로는 지금 위치상 네, 마인즈랩과 네, 그리고 셀바스 AI 네, 이거로 보시면 되고, 요 세 종목군은 좀 쉬는 타점들을 이제 기다려야 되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그 강섹터들의 주된 차트 흐름이 지금 다 이렇죠. 저렇게 긴 하락, 네, 긴 여기 보시면은 네, 긴 하락 추세를, 그렇죠? 네, 긴 하락 추세를 이렇게 이제 벗겨내고서 단기 일단 1파 네, 나오고 이제 다음 네, 3파를 네, 준비 중인데, 그 순서가 지금 네, 첫 번째가 이제 컨텐츠 나왔었고, 네, 화장품 나왔었고, 로봇 나왔었고, 네, 지금 AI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로 좀 계속 네, 바꿔주고 있고, 이제 그 뒤를 따라오는 것들이 이제 신재생, 네, 그리고 2차 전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인공지능 관련주들 오늘 그 모멘텀, 네, 정책 모멘텀과 네, 그 다음에 네, 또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픈 AI의 투자 이슈, 자, 그리고 또 관련주들, 그리고 또 다음 주 초, 네, 내일부터 해서 또 이제 후발주자들, 그리고 후속주들 타점까지, 그래서 마인즈랩, 그리고 셀바스 AI 중심으로 해서 시초가를 띄운다면은 일단 요거는 추가 차익 실현, 네, 그 타점인 거고요. 네, 좀 하루 이틀, 네, 눌림목 상에서 요 관심 종목군 중심으로 제가 또 다음 주 이제 세 번째 공략 타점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